안녕하세요. 이민창입니다. 최근에 이준석의 사태를 보고 느낀 것은 국정농단의 주범이 성상납으로 호가호위한 준석이라는 생각이 강하게 드는 것입니다. 이런 준석에게 이양희 윤락위는 면죄부를 주면서 결국 신락 같은 희망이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2월 달에 가면은 준석은 천벌을 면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임인년 임인월에 이르면 준석이에게는 독이 되고 살이 되는 사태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인묘 관살 혼잡이 되어 준석의 사주는 오물덩어리 암덩어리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준석의 사주를 보면은 을축년 기묘월 기사일 신미시에 해당합니다. 태어난 날에 겁재와 상관이 붙어 있습니다. 사중에 경금이 상관이고 사중에 무토가 겁재이기 때문에 사기꾼 기질이 다분한 것입니다. 그나마 병화라는 정인이 있어 정치꾼이 되긴 하였지만 항상 거짓 조작의 기술이 내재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현재는 병자대운 신축년 경자월인 것입니다. 경자월 임진일에 일진을 보고 윤리위에 희망을 걸었지만 결코 준석의 똘마니인 대를 이은 사쿠라 이양희가 부패인지 윤락인지 안건조차 올리지 않고 준석에게 면죄부를 주고 말았던 것입니다. 도대체 윤락위인지 부패위인지 준석을 도망가게 해주었는 것뿐입니다. 이제 윤리위는 스스로 사망 선고를 한 셈입니다. 따지고 보면은 신축년 경자월은 천간에 용신인 경신금이 살아있기 때문에 준석의 생명줄이 연장은 되었지만 준석의 재앙은 태풍이 되어 2월 달에 돌아올 것입니다. 임인년 임인월이 되는 2월에는 준석의 스스로 자초한 태풍에 그 뿌리가 잘려나갈 것입니다. 이양하 어용위원장은 준석의 오물덩어리 암덩어리를 그냥 덮어둔 셈인 것입니다. 준석의 사주를 보면은 흉신이 덩어리를 이루고 있어 아수라판의 사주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식신제살격으로 성격이 되어 최고 수뇌부에서 놀고는 있지만은 수가 들어오는 운에는 식신제살격이 파격이 되어 그동안에 성상납으로 호가호위했던 부귀영달을 모두 토해내야 할 것입니다. 그동안 준석은 민주당에 첩자짓을 하면서 윤석열 후보의 낙선을 위해, 즉 자신이 지구를 떠나지 않기 위해 필사적으로 윤석열 후보의 대선 가도를 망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 열망인 정권교체의 암덩어리인 준석을 제거할 절호의 기회를 허망하게 날려버리고 만 것입니다. 윤석열 후보는 국면 정면 돌파용으로 단일화하는 것이 정권교체를 위한 신의 한 수가 될 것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양이 사주를 너무 좋게 본 것 같습니다. 즉 시가 경술시로 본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경술시가 아니면은 자신의 소신도 없고 결국은 사쿠라짓을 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번 1월 달에는 이재명의 하락과 윤석열 안철수의 단일화가 유리하게 전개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단일화의 물꼬를 트는데 일조할 수 있는 김민전 선대위원장의 등장이 예사롭지 않게 보이는 것입니다. 김민전의 사주를 보면은 준석의 사태를 의논할 만한 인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선대위원장 김민전의 사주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을사년 신사월 계해일 기미시에 해당합니다. 시는 저 나름대로 추정한 것입니다. 지금 현재 대운은 병술대운 신축년 경자월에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주에 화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수가 왕한 현재 운은 좋은 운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사주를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사주 전체의 오행을 보면은 오행이 목화 토금수가 골고루 있는 사주인 것입니다. 특히 월이 화기가 왕한 4월이고 미시에 해당되기 때문에 화가 매우 왕한 사주인 것입니다. 사주에 화가 왕하면 수를 가장 필요로 하기 때문에 수가 사주에 있으면 수가 용신이 되는 것입니다. 수가 용신이 되는 사주이기 때문에 수를 도우는 금은 희신이 되고 수를 보호하는 목은 이 사주에 역시 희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수용신을 극하는 토나 화운은 이 사주의 기신이 되는 것입니다. 대운이 경술대운이지만 술토가 원국에 들어오면 해수를 만나 수기를 머금게 되고 신축년 경자월이 되면은 완전히 해자축 수방국을 이루기 때문에 술토는 거의 수로 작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수용신을 도우는 운이 되기 때문에 선대위원장의 자리에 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구 기운이 강해지는 운에는 소신과 의지가 매우 강해지고 주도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피력할 수 있기 때문에 이준석에게 강한 압박을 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준석의 일주는 기사일주이고 김민전 위원장의 일주는 계해일주이기 때문에 서로가 천충지충하는 상극관계에 있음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마음자리에 음의 양인을 깔고 있어 한칼하는 성격이라는 것입니다. 준석 역시 만만찮은 음인의 칼을 갖고 있어 막상막하의 한판이 예상이 되는 것입니다. 운세의 기운을 등에 업고 있는 김민정 위원장의 칼이 준석의 어설프고 오만 방자함을 꺾어주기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안철수와의 단일화에 큰 역할을 해주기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충분히 김민전 교수는 준석의 공격을 절묘하게 대치기로 엎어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주의 격을 보면은 월지 사중에 신금이 투출하여 편인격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편인격은 전술 전략 두뇌가 뛰어나기 때문에 책사로서 혹은 멘토로서의 훌륭한 자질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컨텐츠를 육성하고 가꾸고 재배하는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윤석열 선대위에서 윤석열의 승리에 견인차할 수 있는 역할을 해낼 것으로 기대되는 것입니다.